어느새 성큼 다가온 가을, 강원도의 주요 산들도 가을 옷으로 갈아입기 시작했다. 특히 짙고 강렬한 색의 단풍을 만나고 싶다면 해발 900m의 고원도시 태백을 빼놓을 수 없다. 지난 주말 철암에서는 단풍 축제가 열렸다.
이 단풍이 규모는 좀 작지만은 이 예쁘게 물든 우리 단풍을 보고 아마 우리들이 아마 다 좋아할 거예요.
진짜 단풍이 너무 예뻐요. 너무 좋아요. <laughs>
철암 단풍 군락지의 면적은 비록 축구장 절반밖에 안 되지만 단풍색만큼은 짙고 강렬하기로 유명하다. 그리고 다른 지역보다 먼저 화려하게 물드는 곳이기도 하다.
전국에서 가장 빨리 피는 그런 단풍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리는 비록 짧지만 가장 강렬하고 아름다운 그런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완연한 가을을 보다 빨리 만끽하기 위해 철암 단풍 군락지를 찾은 사람들. 특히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까지 해제되면서 그동안 주춤했던 단풍 관광객들이 한꺼번에 몰렸다. 단풍교에서 시작되는 단풍길 걷기 코스는 전망대와 시루봉 정상으로 향하며 이곳을 찾은 관광객들에게 가을의 매력을 선사하게 된다. 다른 지역에 비해 크고 긴 단풍 코스는 아니지만 가을의 정취를 만끽하기에 부족함이 없다.
여기 코로나 때문에 자주 못 오잖아요. 그래서 이번은 이거 지금 그렇게 많이 열리고 뭐 맛있는 것도 팔고 예쁜 경치도 구경하니까 너무 너무 좋아요. <laughs>
태백시에서는 단풍 시기를 맞아 추억해 기억해 10월의 첫 단풍이라는 주제로 3일간 축제를 진행했다. 단풍길 걷기 대회를 비롯해 공연과 단풍 풀빵 만들기 등의 프로그램을 준비해 관광객들을 맞이했다.
작년에랑은 너무 단풍이 안 되고 코로나 때문에 안 됐는데 올해는 진짜 시기를 너무 잘 맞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좀 많이 좀 오셨으면 좋겠어요.
최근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많이 떨어지면서 단풍이 남하하는 시기도 점차 빨라지고 있다. 강원도 주요 산의 경우 이번 주말 설악산 단풍이 절정을 맞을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서서히 남하할 것으로 전망된다.
철암이라는 곳을 찾아주시면 많은 먹거리와 볼거리, 여러 가지 구경거리가 많으니 많이들 관광 오십시오.
강원도의 주요 산이 형형색색의 단풍으로 물들기 시작했다. 각 지역마다 서로 다른 매력을 선사하는 가을 단풍. 그동안 코로나로 지친 몸과 마음을 위로받으며 완연한 가을의 매력을 만끽하길 기대한다.